여기 부지가 굉장히 넓은데요?
네.
여기 위치가 어디쯤인 거예요? 제가 오기는 왔는데 내비 찍고 그냥 와가지고.
아, 여기가 어디쯤이냐? 충청북도 충주시 단월동.
단월동이요?
예, 건국대학교 옆. 그러니까, 예,
아, 바로 옆에 건대가 있군요. 건국대학교 옆에 이 부지가 얼마나 되나요?
예. 그 뭐 한 3,000평 좀 넘어요. <laughs> 예.
굉장히 넓어요, 보니까.
네.
그런데 아주 깔끔하게 <laughs> 저기 예쁜 집이 하나 있어서 제가 궁금해졌어요.
네.
예, 예. 예쁜 집이 너무 많아요. 근데 어떤 용도로 쓰이는 건지 제가 농막이라고 하고 또 전원주택, 네, 또 그 꿈의 하우스 이렇게 생각하던 집들이 외관으로 보기에 되게 예쁜 집이 있어요.
<laughs>
근데 농막을 요즘에 많이 선호들 하시잖아요.
네,
농막 위주로 만드신 건가 봐요.
예, 여기 있는 건 다 신고 평수로만 할 수 있는 그 농막이에요.
신고평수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주택이나 전원주택 뭐 이런 거를 지시려면 토목 설계, 건축 설계, 대체 조성비는 그 인허가 비용만 해도 뭐 한 돈 천만 원 이상씩 나오거든요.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신고로 농막을 해서 농지나 대지 뭐 이런 잡종지 가리지 않고 신고만 하고 갖다 놓을 수 있는 최소 20평방미터 이하의 건축물입니다. 다 이동식이고.
이동식 농막, 이동식 주택, 주택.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동식 주택. 예.
예. 자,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 요 농막하고 요거하고 좀 달라요.
음.
일단 들어가서 구경도 하고 다른 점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저 한옥 위주로 해서 우리가 지붕은 기와로 하고요. 예, 한옥풍으로 좀 이렇게 모양을 내봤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36 사이즈다 보니까 농막에 이제 최소 평수죠. 그러니까 이제 농막, 그러니까 우리 그 기와집 그 이렇게 지붕을 해서, 예, 예, 그렇게 해서 해놓은 거 안에 이제 화장실과 저 간단한 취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제작이 돼 있어요.
네. 기와가 지붕이, 네. 짠.
이건 저 덧짝반을 그런 거 좀 이렇게 밟을 수 있게.
아,
예. 그리고 이제 화장실에 온수기 있어서 더운 물이 나오고 이렇게 좌변기, 예, 샤워 시설이 돼 있고요.
온수기를 저렇게 설치하고 돼 있고요.
예. 여기 이제 간단한 취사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주방 시설.
취사할 수 있는 시설.
네.
창도 꽤 넓어요.
네, 이게 이제 대창으로 해갖고 이제 이렇게 격자, 완격으로 해서 이중유리 폐하창을 썼어요.
페아그라스라는 게 이거군요.
네.
등도,
네, 이렇게 이제 LED 등을 설치를 해놨고,
네, LED 등에 전구 꽂을 수 있는 거.
뭐 바닥은 예, 전기 그 온도를 깔아서 난방을 할 수 있게, 예, 예.
아, 온도료. 전기 온도료.
이게 6평이라는 거죠?
3, 6, 18, 18평방미터. 그러니까 농막의 기준, 예.
준하는? 네. 농막에 준하는?
신고만 하고 갖다 놓을 수 있는 그런 평수죠.
농막은 그냥 농지나 대지 아무데나 그냥
대지나 뭐, 예, 신고만 해서 가설치물이죠. 예.
놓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뭐 이동식 주택이라고 해서 뭐 개념은 벽 두께나 이런 건 185mm에서 주택하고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하시는 거는 주택 용도로 쓰시면서 농막으로 신고를 해서 쓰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요즘에 그렇게 그런 거 선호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최소 평수로 먼저 옛날엔 별장이라 그랬었는데 <laughs> 지금은 뭐 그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농막으로 해서 뭐 주말에 저 지인들이나 가족들이 와서 간단한 텃밭도 일구고 또 이렇게 씻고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최소한의 평수를 준비해 놓은 거죠, 우리.
네. <laughs> 그래서 그게 별장이 되는 거라는 거죠.
그렇죠. <laughs> 옛날엔 별장이라 그랬는데 지금이야 뭐.
<laughs> 지금 역시 그게 별장, 주말 농장도 하고 하는 그런 거, 그런 위주로 많이 쓰이더라고요.
네.
와, 지금 그러면 이 농막하고 저 앞에 그 농막하고 같은 건가요?
아, 평수인데 요거는 조금 틀립니다. 옛날에 이제 우리가 농막 기준이 20평방미터예요. 그러니까 이제 크기도 이게 60cm가 더 커요.
아, 이거는 그야말로 다락방.
예. 좀 애기들이 좋아하는 그런 다락방이죠.
네, 저게 굉장히 높고 촘촘하네요.
예, 사람이 이제 올라가서 저 이제 기존의 다락방은 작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이제 다락방을 높이면 높으니까 이동이 좀 불가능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차를 얕은 저상차를 쓰면서 이동을 해서 다락방을 많이 높인 게 특징이죠.
어려워서, 예. 아, 여기 들어오니까 나무가 되게 좋아요.
예, 이건 이제 편백을 해서 좀 고급화 해놨죠.
<laughs>
예, 예, 예.
고급스러운 편백나무 내장. 네.
근데 싱크대도 적고 아까 저 기본형 보다는 좀 고급형을 써서 고급스럽게 해놨고요.
그래서, 아, 좀 달라요, 많이.
네.
많이 달라요. <laughs> 창도 격자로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쁘고.
예.
아,
싱크대도 이제 뭐 이렇게 저 가정용 싱크대 비슷하게 좀 고급화 시켜놨고요.
아, 얘는 좀 럭셔리, 럭셔리.
이제 안에 이제 예, 예, 조금 더 이 안에 이제 세면대도 있고 이렇게 아까 접적이 없었던 좀 고급스러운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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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부 내장재도 좀 다르고요.
네.
그리고 타일은 이게 미끄러지지 않는 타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미끄럼 방지를 해서 이제 껄끄러운 타일.
네. 음. 아, 껄끄러운 타일.
많이 이제 <laughs> 예, 애들이나 어른들이 많이 위험했는데 어른들이 문제죠, 미끄러지면.
<laughs> 근데 이거 계단이 좀 다르네요.
네. 아, 지금 예, 이게 때를 타지 말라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요걸 발, 그저 구경하시는 분들이 발, 그래서 요걸 좀 지저분했는데요.
여기 계단이 좀 특별하네요. 예. 네.
이제 구경, 이렇게 좀 고가 좀 높아요. 이게 좀 그런 거로 위험 방지를 해서 난간대하고 이렇게 설치를 해 놓은 거고요.
네, 난간대도 좀 색다르고 여기 처음에 올라가는 이 계단이 두 칸이 좀 널찍하게 크게 되어 있고 저기 작은 아기자기하게 올라갈 수 있는 진짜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계단이네요.
<laughs> 예. 예, 애들은 올라가면 안 내려와요.
아, 이거는
뭐 내다보고 뒹굴고 <laughs> 여기도 저 주무실 수 있게 온돌을 깔아놔서 다 이렇게.
아, 온돌도. 그러니까 이 아이들 위주로 하셔가지고 이 난간대에 이 줄 간격이 촘촘하게 해놓으셨네요.
예, 간격도 예, 촘촘하게 예.
아주 안전하게 보여요.
네.
네. 또 이 전기 컨트롤 박스, 그리고 여기 코드,
네. 요건 저 필름이에요. 전기 필름으로 해서 아까 거하고 조금 좀, 예, 예.
필름. 아, 또 틀려요. 온돌.
온돌하고 필름 뭐 쓰시는 건 저 불편함이 없는데요.
네.
온돌하고 필름을 동시에 원하는 대로 우리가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러시고. 이게 편백나무 향이 참 좋더라고요.
오래가고 들어오면 벌써 아까 석고도배하고는 조금 틀리죠.
네. 네네. 네, 반갑습니다. 가수 금수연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 실시간 방송을 오랜만에 하니까 여러분들의 팬들이 <laughs> 자주 안 오시네요. 자주 찾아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편백나무 방이에요. 이게 나무 결도 예쁘지만 향기가 좋아요. 그런데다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 편백나무 방. 네. 여기는 이제 농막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일반 전원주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주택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대표님이 지금 전화 왔어요.
네,
<laughs>
네, 네, 그렇게 부탁. 예, 예, 예.
아까 들어갔던 방, 이 뒷모습, 이건 딱 한옥이라서 이렇게 다르죠.
네.
정말 한옥 느낌 나죠. 색상도 그렇고. 자, 요 2층 다락방 봤거든요. 자, 사장님이 어디부터 안내해 주실지 또 따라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금수연님. <laughs> 자, 이 방은 또 어떤 다른 점이 있을까요? 열려라 참깨.
예, 예.
<laughs>
이제 아까는 문이 앞쪽에 있었는데 이제 측면 문으로 사용해서 이렇게.
아, 근데 이게 더 넓어 보여요.
아니요, 똑같은데 문이 3m 쪽에서 기니까 좀 커 보이죠.
더 커 보여요.
예, 20평방미터 똑같습니다. 아까 본 거하고는.
똑같은데도 이게 더 커 보이고, 그리고 저게 침대예요?
예. 네. 요게 저 약간의 저 수납 공간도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뭐 짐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고, 예.
와, 이거 진짜. <laughs>
<laughs> 여기 저 어떤 침상도 활용이 가능하고요.
네. 아,
수납 공간도 되고, 다락방에 이제 온돌이 깔려서도 주무실 수도 있고,
거기다 이거, 여기 이 면도 색다르네요.
거기도, 예. 그렇죠. 이제 수납 공간이 될 수 있고, 요거를 띄고 놓으면 이제 냉장고 설치나 뭐 이런 수납 공간 사용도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이 싱크대가 위 부분이
<laughs> 가정용 싱크대를 설치를 해놨어요.
네. 네.
고급스럽게.
진짜 이거 고급진데요?
<laughs>
그리고 등도 달라요.
아, 등도 좀 고급스럽게 <laughs> 해봤어요.
와, 와, 사장님 집을 여러 가지 용도로 다양하게 지을 수 있는 능력자시다.
그게 아니고 이제 뭐 우리가 주택의 <laughs> 흉내를 많이 내봤어요. 근데 와 쓰시다 보면 뭐 어차피 생활 공간, 주택 주거 공간이니까요.
네.
네.
아, 눈팅 감사합니다. <laughs> 눈팅 감사합니다. 많이는 많이 눈팅 해주셔도, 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와, 이거 이 창이 여기는 3개예요. 창이. 한쪽 벽면에 3개.
그렇죠. 이제 전면 그 투광률을 좀 크게 시켜놨죠, 이건.
네. 와. 넓어요.
예.
그리고 빛이 쫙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서 좋네요.
예.
와. 이렇게 보고 또 다른 방으로 또 가볼게요. 이게 3,000평이 넘어서 이 컨테이너가 이렇게 많이 쌓여 있어요. 컨테이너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세요. <laughs> 너무너무 많아요, 컨테이너. 저기는 계단 옥상에 또 막
그거는 아까 그 고급스러운 거에 준하는 또 36짜리도 또 저가고, 예.
저가고.
이제 뭐 편백이 몰 편백이 아니라 벽이나 이렇게 석고도배를 해서 저가 상품이 되겠죠.
아, 네. 아, 얼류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좀 전에 보셨던 방하고는 좀 더 다른 방이에요.
네.
네. 그 방하고는 좀 색다르게 계단도 다르고 또 화장실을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도 또 주방 타일이 또 알록달록 예쁜. 저 이 창문이 참 마음에 드네요. 이 창문. <laughs> 아기자기 귀여운 방. 창이 이렇게 넓고 위에 편백이 천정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네.
좀 전에 그 방은 창이 3개였고 이 방은 창이 하나.
사이즈가 아까 그 저보다는 작아요.
조금 작고 조금 축소된 듯한 그런, 네, 가장 저가, 조금은 저가요.
예. 예, 저가에 예.
네, 이런 모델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른 모델을 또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충주예요. 충주 단월동. 드디어 실방을 할 때 오셨던 분들을 조금씩 조금씩 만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들어가서 실방에 오신 분들 다 다시 찾아뵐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방은 또 좀 아늑해, 더 아늑해 보여요. 저 천정이 낮아서 그런가요?
예, 천장이 낮은 거는 여기 위에가 데크 지금, 예, 데크.
네, 안녕하세요. 정소령님. 위에 데크.
그래서 아까 보시던 똑같이 이제 밑에는 수납 공간이고, 여기는 온도, 수납 공간에는 다리를 짜는 거고, 여기 다락방을 짜놨어요.
네.
주무실 수 있게.
네, 네.
그리고 이제 동일하게 이제 화장실과 싱크대는 설치되어 있고, 천장이 데크를 쳐서 이제 우리가 그 어떤 그 놀이공간이나 이런 뭐 식사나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해놓은 게 특징이죠.
네. 여기 시골이라서 창밖으로 보세요. 네, 눈팅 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창밖으로 이 시골 풍경 참 좋아 보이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게 이거잖아요. 이 저 푸른 초원 위에 딱 나의 꿈의 집을 갖다 놓고 주말을 즐기는 거. 그런 용도로 쓸 수 있는 이동식 주택입니다. 여기는 충주고요. 충주 단월동에 있어요. 제가 저한테 연락 주시던지 <laughs> 요즘에 그 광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전화 받는 게 겁나요. <laughs> 그런데 댓글 달아주시거나 연락 주시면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2층으로 다락방, 예.
2층으로 다락방을 밖으로 난 2층이에요.
계단으로, 예.
오호. 아, 파라솔 켜고 펴고 <laughs> 삼겹살 구워 먹으면 좋은. 이야, 탁 트였어. <laughs> 탁 트였어. 이런 구경 어디서 해요? 저한테 오셔야 하죠? 이런 구경. 자, 저긴 또 뭐래? <laughs> 이 지붕 자재가 뭐예요, 사장님?
데크, 싱글이고요.
네.
여기는 저 그 방부목을 깔아서 데크를 쳐놓은 거고, 또 여기는 또 태양광에서 야간 조명이 가능하고, 태양광.
바닥에 방부. 네, 위에 천장에. 아, 야간 조명 가능한 거.
이 파라솔을 펴놓고 삼겹살을 구워 먹고 <laughs> 삼겹살 파티를 여기서 하는 거죠. 이렇게 짠! 오늘 날씨 너무 춥죠? 근데 햇살이 따뜻해서 괜찮은데요? 날씨가 추워도 바람만 안 불면, 사장님 그거 피지 마세요. 추워요. <laughs> 도로 닫아야 되잖아요. 보여만 드리고 <laughs> 손 시려우시겠다.
뭐 펴놓고 있었는데 비가 와서 내렸죠.
네. 아, 예뻐요. 확실히 <laughs> 펴놓는 게 운치가 있어요. 그죠? <laughs> 네. 이렇게 위층에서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된 농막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이렇게 좀 전에 들어갔던 방들이 지붕을 볼 수 있어요. <laughs> 지붕. 그리고 보이시죠? 밖에 컨테이너들. 여기는 충주 단월동에 있는 LG 컨테이너예요. 자, 컨테이너 쌓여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세요. 우리가 원하는 주말 농장 그냥 딱 갖다 놓기만 하면 농장이 되는 그런 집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100년 되셨어요? <laughs> 시골집. 계단은 이렇게 조심조심 내려가세요. 작업 공간이자 판매 공간, 매장. 아, 밀양 표충사요? 유명하죠, 밀양. 네. 여기는 충주예요. 충주 단월동. 이렇게 집이 많은데 내 집 갖고 싶으신 분들 많으시죠? 고르세요. 마음대로 고르세요. 기회 많습니다. 한 번만 드리지 않습니다. 이 집 참 예쁘다. 난 이 정도 크기면 돼요. <laughs> 더 안 바래요. 여기 신발 신고 들어오기가 아깝다. 어머나, 얘는 좀 더 달라요. 그래, 딱 내 스타일이야. <laughs> 아우 좋아, 아우 좋아. 나무 향이 완전히 원목이네요.
전부 원목이에요. 이거는 가격이 좀 나가겠어요, 더 사장님?
2층 집이니까 평수가 이제 우리가 이 농막이 일단 20평방미터 이하인데 2층을 하니까 이제 우리가 한 15평 이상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 이제 농막이 좀 작은 게 흠인데 이거는 높이를 최대한 활용해서 그 좁은 공간을 많이 해소하는 게 특징이죠.
네. 네. 나. 네.
2층 다 온돌 깔아서 주무실 수 있고 다 그렇게 해놨습니다.
와, 넓어요. 안녕하세요, 포천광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드디어 실시간 방송에 효과를. <laughs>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그냥 입이 딱 벌어져가지고 말이 안 나와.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이거밖에. <laughs> 장소령님, 감사합니다. <laughs> 저 농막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 연결해주세요. <laughs> 자, 올 원목, 올 편백, 그쵸?
네.
네. 싱크 역시 네, 이쁘죠? 귀엽죠? <laughs> 주말에 이렇게 삼겹살 꺼먹고 놀고 마당에 텃밭에 상추 길러서 여러 사람 모여서 그런 시간들을 갖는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네. 요 집은 창이 밝기를 위해서 채광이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리고 단열을 위해서 작은 창들을 여러 개 만드셨어요. 근데 큰 창 하나 놓는 것보다 이런 작은 창들을 여러 개 만든다는 게 손이 많이 가겠죠? 일이 많겠죠? 그리고 틈틈이 칸칸이 여러 용도로 벽으로 나눠놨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오면 진짜 더 좋아할 것 같은 집이네요. 아이 키우시는 분들 이 전원주택으로 좋을 것 같고, 주말에 오시는 분들 좋을 것 같아요. 주말 농장. 시골 생활은 자기 먹을 것만 조금씩 <laughs> 텃밭 크게 일구고 하면 결국 골병 들어요. <laughs> 그렇대요. 네네, 화목난로만 여기 하나 두면 딱이겠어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우리 이 방은 이렇게 봤어요. 어디로 갈까요, 사장님?
네.
<laughs>
먼저 거의 똑같은 <laughs> 지역인데, 이것도 요 한번 봐보시죠.
네.
아까 저기 3m 써진 분이 있는 그건데,
너무 다들 하나하나 색깔이 달라요. 결이 다른 집들이 여러 채가 있어요. 진짜 <laughs> 고르기만 하면 되는 집. 다 이게 나무 가격이요? 가격은 각각 틀려요.
저가, 중가, 고가 이렇게.
네. 가격은 이 샘플에 따라서 가격이 다 달라서 이제 내가 준비한 돈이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맞춰주세요 하면 맞춰드릴 수가 있어요. 어차피 주문 제작이 가능한 거고 있는 상품들도 거기에 내가 원하는 가격에 맞춰서 찾아가시면 되니까. 사장님, 이거는 어떤 집인가요?
아, 요것도 역시 똑같아요.
네.
그 농막의 최대 평수와 높이를 조절해서 <laughs> 만든 그런 집이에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한 중가, 아까 우리가 그 2층 올 편백했던 거보다는 좀 가격이 저렴한 가격이에요.
좀 저렴한 가격이에요.
예.
아까 2층짜리가 얼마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이게 이제 <laughs> 우리가 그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다 틀리기 때문에요.
<laughs> 네.
거기 이제 뭐 형편에 맞춰서 주문 제작하시면 거기에 맞춰드려요.
네. 맞춰서 드린대요. <laughs> 포천강제님, 포천이세요? 제가 아래 연락처 설명란에 넣어 놓을게요. 그러시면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하늘 너무 예쁘죠? 푸른 하늘 아래 LG 컨테이너, 여기는 충주에 있는 단월동입니다. 오늘 사장님하고 이 컨테이너를 농막하우스, 이동식 하우스 하나하나 구경했어요. 가장 마음에 드시는 게 포천 광재님은 좀 전에 보셨던 2층. <laughs> 저도 그거 마음에 들어요. 그런데 지금 막 봤던 이 집도 괜찮아요. <laughs> 좋아요. <laughs> 자, 이 사장님 많이 추우신 것 같아. 저보다 더 추우실 것 같아. 들어가시고요. 제가 이 컨테이너 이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볼게요. 그리고 사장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네. 제가 여기 컨테이너 있는 곳 한 바퀴 돌아볼게요.
네. 네.
이게 여기 너무너무 넓어요. 3,000평이 이렇게 넓다. 굉장히 넓으네요.
컨테이너 하우스를 오랫동안 하셨고 제가 아는 지인이 가장 존경하는 사장님이시라고 저한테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네네, 충청북도 충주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어요. 사장님이 맘씨가 너무 좋으시게 <laughs> 미소가 예쁜 사장님이세요. 아, 저 하늘색 컨테이너는 뭘까? 일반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컨테이너? 이런 용도, 일반 사무실 용도로도 그냥 이런 컨테이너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 컨테이너가 굉장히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어른 추우실 것 같아서 들어가시라 그랬어요. 제가. <laughs> 날씨 추운 날이잖아요. 그래서 요거 한 바퀴 돌아보고 사장님한테 가서 차 한 잔 얻어 마시고 그리고 들어갈게요. 제가 나이트봇이 설정이 잘 안 돼 있는지 왜 hi 해도 링크가 안 올라오는군요. 오늘 저녁에 들어가서 제가 나이트봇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하우징 회사에 다니면서 실시간 방송을 많이 할 거예요. 이제 예쁜 집들 구경도 하시고 서로 이야기도 나누시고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라이트봇은 제가 오늘 가서 혼내줄게요. <laughs> 이걸 한동안 실방을 안 하다 보니까 나이트봇이 잠들었나? <laughs> 잠자고 있는 듯해요. 근데 날씨는 추워도 햇살이 너무 예뻐서 좋아요. 이렇게 추운데도 일을 열심히들 하고 계시느니 작업자 여러분들이 참 존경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소리, <laughs> 포천광재님 목소리 감사합니다. 그늘은 굉장히 추워요. 춥고 햇살은 따뜻해요. 그리고 손이 좀 시려워요. <laughs> 자, 이제 여기 사무실에 가서 사장님한테 차 한잔 얻어 마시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목난로만 하나 놓으면 딱 좋은 농막을 구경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불 쪼이는 거구나. 제가 오늘 나이트봇 잘 설정해 놓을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